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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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Jürgen Klopp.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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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Jürgen Klopp.
환사의 이적 이후 센터백 보강과 관련된 소식이 전해지지 않아 굉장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리버풀 팬들에게 희소식 하나가 전해졌습니다. 조반니 레오니 영입 근접. 공육 년생의 어린 센터백 자원이지만 지난해 세리에 무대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며 이탈리아 명문팀들의 큰 관심을 받았던 선수입니다. 인터밀란, 유벤투스, 나폴리의 진한 관심은 물론이고 막바지에는 맨유, 뉴캐슬도 직접적인 관심을 보였던 만큼 유럽 전역에서 주목하는 재능이라는 것은 확실히 보증할 수 있겠죠. 오늘은 레오니가 대체 어떤 선수인지, 그리고 리버풀이 어떤 의도로 레오니를 데려온 것인지 가볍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즈의 생각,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리그 우승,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같은 메이저 대회 트로피를 원하는 리버풀이 공육 년생 센터백을 데려왔다. 리차드 휴즈의 어떤 의도가 숨어있는 것일까? 첫 번째, 이탈리아 전문가의 판단. 현 리버풀의 단장 리차드 휴즈는 어릴 적부터 밀라노에서 생활을 해서 그런지 행정직을 맡고 있을 때에도 이탈리아와의 연이 굉장히 깊었습니다. 그래서 세리에에 있는 선수들을 자주 관찰하고 괜찮은 선수가 있다면 언제든 접근할 준비를 하죠. 실제 본머스 단장으로 있던 시절 성사시킨 몇몇 대표적인 거래를 보게 되면 이십삼 이십사 시즌 세리에와 연관된 몇몇 선수들이 보입니다. 아메드 주니어 트라오레, 사수올로에게 약 삼천만 유로의 이적료를 지불하며 영입, 밀로시 케르케즈 약 천팔백만 유로의 이적료 지불하며 영입. 케르케즈의 경우 알크마르에서 오게 되었지만 그 전에 이미 말디니의 관심을 받아 에이씨 밀란에 입단한 뒤 주전 확보를 위해 알크마르로 가게 되었죠. 저스틴 클라이버르트, 에이에스 로마에게 천백이십만 유로의 이적료 지불하며 영입. 역시나 에이에스 로마에 입단했으나 이후 임대를 돌다가 리차드 휴즈의 눈에 들어오며 본머스로 입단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해당 시즌을 두고 봤을 때 트라오레를 제외한 케르케즈와 클라이버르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이십사 이십오 시즌으로 넘어가게 되면 딘 하이선, 유벤투스에게 약 천팔백오십만 유로의 이적료 지불하며 영입. 사실 이 영입은 휴즈가 이미 리버풀 단장으로의 이적이 확정된 터라 명확하게 영향을 주었는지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거래라는 게 단 한순간에 이뤄지는 것이 아닌 지속적인 관심 속 결과로 이어지는 것이기에 본머스가 유벤투스, 에이에스 로마에서 뛰던 어린 자원을 영입하는 베이스에는 어느 정도 영향을 주었을 수 있겠죠. 이처럼 본머스 단장에 있었을 때에도 단순히 잉글랜드에 그치는 게 아닌 이탈리아 쪽에서 선수들을 자주 찾았던 리차드 휴즈입니다. 얼마나 세리에 관련해 영향력이 높았냐 하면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여름 리버풀이 데려온 대표적인 선수 모하메드 살라, 알리송 베커, 마이클 에드워즈가 단장으로 있던 시절 리차드 휴즈가 에드워즈에게 추천했던 선수 중 두 명이 바로 살라, 알리송입니다. 이는 리버풀 일 티어 기자 폴 조이스가 직접 언급한 부분이죠. 에드워즈와 휴즈는 각각 리버풀과 본머스에서 일할 당시 예산이 달랐기 때문에 그들은 종종 서로에게 통찰력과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살라와 알리송은 휴즈가 에드워즈에게 영입을 권유했던 선수 중 두 명이었습니다. 폴 조이스의 입에서 이런 비하인드가 나왔다는 것은 실제로 에드워즈와 휴즈 둘 간의 친밀도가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는 부분이며 에이에스 로마와의 거래에서도 휴즈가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이탈리아 리그와 관련된 선수들을 데려왔다는 것은 단순히 잘하기 때문에 영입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탈리아에서 직접 전해들은 내용들을 바탕으로 선수를 픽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믿어봐야겠죠. 두 번째로는 자바르니, 하위선, 밀렌코비치 사례. 아스날, 맨시티, 리버풀, 첼시와 같은 최상위권 팀을 제외한 나머지 팀들 중에서 단기간 내 가장 큰 임팩트를 준 센터백을 고르라 한다면 자바르니, 하위선, 밀렌코비치 세 선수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자바르니와 하이선은 일, 이 년 만에 유럽 최고의 구단인 레알 마드리드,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이적을 했을 만큼 높은 잠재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밀렌코비치의 경우 구십칠 년생이다 보니 빅클럽 이적이 조금은 힘들겠지만 지난 시즌 전반기만 두고 봤을 때 리그 최고의 센터백 중 하나로 평가받았을 정도로 대단히 좋은 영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타리그에서 잉글랜드로 넘어와 곧바로 이 정도의 평가를 받은 세 선수의 공통점은 강력한 하드웨어입니다. 공이 년생 자바르니 백팔십구 센티미터, 공오 년생 하위선 백구십칠 센티미터, 구십칠 년생 밀렌코비치 백구십오 센티미터. 하위선의 경우 몸이 좀 얇은 편이라서 자바르니, 밀렌코비치와 비교할 수 없다 하지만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공오 년생 센터백이 잉글랜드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았다? 신체 밸런스 조정을 조금만 더 한다면 그냥 완벽한 센터백으로 분류되겠죠. 여기서도 하이선과 밀렌코비치는 세리에이 경험을 바탕으로 잉글랜드로 넘어온 뒤 이와 같이 높은 평가를 받게 된 만큼 내부적으로는 이탈리아 무대에서 버틸 수 있는 수준의 신체적인 능력이라면 잉글랜드에서도 쉽게 적응할 수 있다 믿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처럼 프리미어리그에서 최상위권의 센터백으로 성장하기 위한 일 차 관문은 피지컬입니다. 백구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좋지 않은 몸싸움을 보일 수 있겠으나 기본적으로 하드웨어가 떨어지면 아무리 축구 지능이 좋다 하더라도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살아남는 게 쉽지 않습니다. 공육 년생의 레오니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피지컬이라는 것은 분명하게 알 수 있죠. 심지어 지난 시즌 리버풀이 데려오기 위해 마지막까지 고민을 했었던 레니 요로 또한 백구십 센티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로가 원하는 출전 보장 그리고 주급이 워낙 높아서 포기해버린 것이지 리버풀 내부적으로 찾고 있는 센터백이 어떤 유형인지는 짐작할 수 있겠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센터백은 백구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보고 있을 확률이 높다. 따라서 이러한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종합해본다면 본머스 시절 직접 데려온 자바르니가 휴즈가 원하는 레오니의 방향성일 확률이 높다. 스무 살 언저리에 잉글랜드로 넘어와 단 이 년 만에 최상위권 센터백으로 성장하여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한 것을 잘 알고 있는 휴즈 입장에서 자바르니를 데려오는 게 아니라 자바르니로 성장시킬 프로필을 찾아 나섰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고 추측하는 것이죠. 자바르니의 출전 기록을 가볍게 보게 되면 우크라이나에서 열일곱 살에 데뷔하여 삼 년간 경험을 쌓고 열아홉 살, 스무 살에 프리미어리그로의 이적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안정적인 피지컬을 바탕으로 이라올라 감독 아래 공격적인 패스 능력도 성장시킨 결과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게 된 것이죠. 레오니의 프로필로 우리가 추측해보게 된다면 리버풀에 합류시킨 다음 열아홉 살까지 교체 출전 포함 연 이십 경기 안팎을 경험하게 하고 스무 살 언저리에서부터 완전한 주전 자리를 확보시킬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절대 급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레오니를 선점하며 로테이션을 통한 안정적인 리그 적응, 성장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레오니는 누구인가? 제가 업로드하는 날짜에 Here we go가 나왔고 메디컬까지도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플레이적인 내용은 오피셜 발표가 나온 다음에 자세히 얘기 나눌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몇몇 특성을 통해 평가해보면 첫 번째, 훌륭한 하드웨어.
백구십오 센티미터에 칠십구 킬로그램, 두 번째, 적극적인 대인수비, 리스크 부담, 세 번째, 프리미어리그 적응에 최적화된 강력한 경합 능력, 네 번째, 성장시켜야 하는 볼 플레잉 능력. 사실 좋은 센터백들에게 붙을 수 있는 특성들 전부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당연하게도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데이터 값은 적고 훌륭한 순간보다도 실수하는 순간들이 더 많습니다. 훌륭한 경합 능력의 대표적인 장면을 보시죠. 이 장면은 열일곱 살의 레오니가 백구십일 센티미터 구십삼 킬로그램의 거구 루카쿠와 경합하는 장면입니다. 일 차적으로 볼이 공격수 앞으로 향하는 상황에서 루카쿠는 자신의 등 뒤에 레오니가 붙은 것을 알고 정당한 경합으로 뚫어내려 합니다. 만약 센터백의 경합 능력이 떨어지게 된다면 지금의 공이 루카쿠에게 전달되며 소유권을 공격수가 확보하게 되었을 때 정당한 몸싸움으로 여겨지는 부분에서 튕겨져 나가며 공간을 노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체크할 부분은 첫 번째로 레오니가 스피드로 루카쿠를 잘 추적하는지, 두 번째 선수가 앞에 있는 상황에서 경합을 이겨낼 수 있을지, 세 번째 공의 방향에 따라 어떤 방식의 접촉을 할 것인지 다방면으로 확인할 수 있는 대단히 좋은 장면이죠. 루카쿠의 엉덩이 힘이 강력한지 레오니의 밸런스가 더 좋은지 다음 장면을 보시면 레오니가 재빠르게 루카쿠와의 간격을 좁히고 오히려 루카쿠를 밀어내면서 밸런스를 흔들리게 만들며 볼 진행 방향 그대로 소유권을 되찾게 됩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레오니는 열일곱 살입니다. 다음 장면으로도 보시죠. 상대는 블라호비치, 역시나 백구십 센티미터에 팔십팔 킬로그램의 거구입니다. 완전한 타겟 맨 성향이 아니라서 지로와 같이 버티는 힘이 강력한 것은 아니지만 블라호비치와의 경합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죠. 루카쿠와 굉장히 흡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포워드입니다. 현재 상황도 루카쿠와 비슷하지만 지금은 공중에서 넘어오는 볼입니다. 레오니는 블라호비치가 공의 위치를 보며 자리 잡는 것을 체크하고 볼 소유가 아니라 강력하게 상대 신체 밸런스를 무너뜨려 버립니다. 애초에 볼 소유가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몸싸움은 넓게 판정해주기 때문에 레오니는 자신의 신체 능력을 바탕으로 블라호비치를 압도해버리죠. 블라호비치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루카쿠의 경합을 추가해서 봅시다. 후방에서 롱킥으로 루카쿠에게 전달되는 장면입니다. 루카쿠는 공의 진행 방향을 보면서 곧바로 뒤로 돌 수도 있고 이를 지켜내며 다음 돌파를 생각할 수 있겠죠. 루카쿠는 팔을 쓰면서 자신의 앞에 공을 떨어뜨려 소유권을 지키려 합니다. 그러면서 뒤로 돌든 소유한 다음 측면으로 가든 패스를 주든 하려는 것이죠. 하지만 레오니는 뒤에서 루카쿠의 밸런스를 다시 무너뜨리며 소유권을 회복하죠. 이렇게 좋은 장면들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열일곱 살의 선수가 이미 리그 정상급 피지컬을 갖춘 선수들과의 경합에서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는 왜 휴즈가 레오니를 선호하고 열일곱 살의 어린 센터백임에도 곧바로 잉글랜드로 데려와 일 군에 합류시키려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다음 좋은 장면도 보시면 이번은 이미 루카쿠가 볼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돌파를 허용할 수밖에 없는 구도에서의 대처를 보시죠. 일 차적으로 레오니는 루카쿠를 밀어냅니다. 하지만 루카쿠는 넘어지지 않고 밸런스를 유지한 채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죠. 이제 레오니는 쫓아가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이후 루카쿠가 볼을 한번 치고 박스 안으로 진입할 때 레오니가 어깨 경합을 하고 순간 속도에서 우위를 점하며 측면을 방어해냅니다. 루카쿠와의 경합에서 전혀 흔들림 없이 볼을 바깥으로 빼내며 위험한 상황을 노출시키지 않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몇몇 장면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일 대일 대인 수비에서는 정말 적인 선수로 피지컬적으로 상대를 짓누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바로 리버풀에 합류하여 잉글랜드 무대에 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신체 밸런스를 갖고 있다 말할 수 있죠. 공중볼 경합 관련해서도 스페셜을 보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오늘은 지표를 통해 가볍게 보게 되면 지난해 스물일곱 번의 경합에서 십칠 회 승리, 육십삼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레오니는 열네 번의 선발 출전을 했으니 당연히 데이터 표본이 부족하지만 열일곱, 열여덟 살의 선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는 것도 정말 어렵습니다. 폭을 넓혀서 유럽 전역에서 출전하는 이십삼 세 이하 선수들의 공중볼 경합률을 보게 되면 신체적으로 완성도가 올라가는 스물한 살에서 스물세 살의 선수들이 상위권에 위치한 가운데 레오니는 고작 열여덟 살의 나이임에도 십 위에 위치합니다. 얼마나 신체적으로 완성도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이제 폭을 좁혀 이십 세 이하 선수들의 공중볼 경합률을 봅시다. 레오니는 당연히 일 위에 위치하며 하이선은 사 위, 오십팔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그 외에 공오 년생 요로를 보게 되면 오십 퍼센트로 비교적 낮은 성공률을 보이죠. 실제로 어느 리그에서 뛰든지 간에 프리미어리그로 넘어오게 되면 경합률은 대개 내려가기 마련입니다. 레니 요로를 예시로 봅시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 리그앙에서 시즌 풀타임을 소화하는 가운데 성공률이 육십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 기준으로 보게 되면 사실상 이십 세 이하 선수들 중 일 위라 봐도 무방한 기록이죠. 그런데 지난해 프리미어리그에 넘어와서는 당연히 출전 기회가 줄어들어 표본이 적어졌지만 오십 퍼센트 반반 싸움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는 얼마나 프리미어리그가 경합적인 부분에서 어려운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따라서 세리에에서 보여준 경합 승률이 그대로 프리미어리그로 이어질 거라 장담은 못합니다. 하지만 리그앙보다 세리에 공격수들의 힘이 더 좋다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레오니의 수치는 비교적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앞서 말한 자바르니의 수치까지도 비교하게 되면 자바르니 또한 프리미어리그에서 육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공중볼 경합 승률을 보였습니다. 첫 시즌에는 오십오 퍼센트를 보였지만 이듬해 성장한 모습을 알 수 있죠. 리버풀도 레오니에게 당장 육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치를 보이라는 게 아닌 점차 리그에 적응하면서 최소 자바르니와 같은 수치로 올리려 할 것입니다. 그 외에 패스와 관련된 수치들은 제가 이번에 다루지 않았습니다. 이는 파르마의 피피디에이 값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공격적인 성향의 팀에서 고정적인 출전을 한 것도 아니고 팀 자체가 비교적 내려앉아 수동적인 운영을 했기 때문에 패스와 관련된 부분들은 경기 장면을 뜯어서 봐야 합니다. 주도적으로 공격적인 패스를 자주 넣는 기회라든지 자신이 볼을 오랫동안 소유할 수 있는 팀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는 패스 능력이 떨어진다가 아니라 팀 성향을 고려했을 때 자세히 봐야 한다. 아마도 다음번 영상에서 더 세세하게 보면서 영상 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론! 레오니는 어떤 의도로 데려온지 명확히 알 수 있는 선수입니다. 당장 반다이크의 파트너로 나서는 게 아닌 리그 적응을 하며 시즌 열다섯 경기 안팎을 출전하게 될 것이고 볼 플레잉 능력을 향상시켜 리그 최상위 센터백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빅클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하드웨어가 중요한 만큼 레오니의 볼 플레잉 능력을 어느 만큼까지 성장시킬 수 있는지 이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추가될 센터백과 함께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